에서 내려서 Asian Market 가고 있어요. 가시다 보면 저는 이십 번 타고 내렸는데요. 여기에 이렇게 김치하우스라는 한인 식당도 있어요. 저는 안 가봐서 맛은 모르지만 혹시 런던에서 한인 음식 먹고 싶으시면 여기에 오셔도 됩니다. 지금 이렇게 쭉 가고 있고요. 여-, 이 도로가, 어, 옥스퍼드 로드 예요. 이렇게 쭉 가서 이, 이 왼, 이쪽으로 가시면 펜쇼가 있고요. 이쪽으로 쭉 가면은 이제 여기가 웨스트 쪽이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가시면 다 쭉 옥스퍼드입니다. 그리고 저기 보이시는 거, 이쪽에 있는 거 있잖아요. 오른쪽에 있는 게, 어, 코스코랑 소비스랑 엘씨비오랑 이런 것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웨스트 지역에서 어, 살기가 좀 좋은 동네라고 보시면 좋아요. 특히 학생분들한테. 학교랑은 좀 멀지만 먹을 것들이 다 있고, 여기서 버스를 타면 일직선으로 바로 가거든요. 여기에 막 익스프레스 버스인가? 구십일 번을 타고 가면은 어, 펜쇼까지 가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사시는 것도 저는 추천드려요. 여기 소비스 있고, 소비스가 좀 비싸긴 한데 나쁘지 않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엄청 크게 마켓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여기서 십 번 타면은 메이슨몰도 바로 갈 수 있거든요. 제가 저번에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런던에서 좀 크고 좋은 몰들, 막 카페 있고 이런 데 바로 가실 수 있어요. 그리고 바로 여기가, 여기가 아시안 마켓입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어, 계속 가시면 저기 위에 보이시나요? 여기에 푸드 아일랜드라고 써있잖아요. 여기 옆쪽으로 들어가시면 되거든요. 아, 사람이 되게, 여기에 화장품도 파는 데도 있고, 음, 그렇습니다. 다 왔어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들어가 보실까요? 아, 사람이 너무 많네요. 여기 이렇게 과자들도 있고요. 천천히 보여드리고 싶은데 사람이 많아가지고. 여기는 과일들도 있어요.
We don't take the picture, okay? We don't take the picture, okay?
Inside?
Yes.
Okay.
어, 어. 아, 망했다. 누가 찍어주는 사람이 있으면 더 이걸 이쁘게 찍었을 텐데 아쉽네요. 어쨌든 맛있어 보이나요? 잘 먹겠습니다.